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오전 분석에서 어, 이 구간을 고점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고점으로 본다 말씀을 드렸고, 어, 그 이유 중, 어, 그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보면은, 다시 말씀드려 보면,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상승 쐐기형 패턴에서 어, 상방 돌파 이후에 다시 밑으로 빼는 그림, 그리고 다시 어, 상승을 했지만 어, 추세선 하단부에서 어, 저항을 맞으면서 지금 밀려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고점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비트에서 제가 어, 보여드렸지만, 제가 비트의 이 고점을 말씀드릴 때도, 비트의 하락을 말씀드릴 때도 어, 이 구간에서 이 상승 쐐기형 패턴 상방 돌파, 어, 두 번 돌파 이후에 어, 다시 밑으로 빠지면서 밑에 어, 하단부 저항 받으면서 밑으로 하락하는 모습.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계속 어, 비트의 하락은 계속 말씀드렸었던 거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구간 보시게 되면은 어, 여전히 하락 추세 안에 있고, 어제 이렇게 반등을 했지만 결국에는 하락 추세선 안에서 어, 어제 삼 퍼센트 어, 정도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비트는 어, 일단 제가 매수를 생각하는 구간은 이십 점 팔, 어, 이십일 점 오 정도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런 식으로 하단부를 바로 깨거나 아니면은 어, 이런 식으로 횡보 이후에 이 하락 추세선에 어, 하단부를 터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 비트 상황 그렇고, 비트, 어, 비트 또한 어, 그리고 어, 비트의 이 상승 추세선에 대한 어, 이 악재가 나오면서 하반, 하단부를 이탈을 시키고 음, 다시 반등을 시켰지만 결국에 어, 이 하단부에 대한 어, 이 상승 추세 이탈에 대한 되돌림 상승밖에 나오지 않고 다시 어, 저항받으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트와 마찬가지로 비트를 봤을 때 리플 또한 리플 또한 이 상승 채널에 대한 상단부에서 저항을 강하게 받으면서 어, 지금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와 마찬가지로 비트도 상황이 좋지 않고 리플도 어, 이 추세선에서 어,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다. 그래서 고점으로 어, 저는 지금 보고 있고, 일단은 어, 일단은 어, 다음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의 이십일 점 오, 이십 점 팔 케이 정도 되면 제 생각에는 리플, 어, 리플이 이 상승 채널을 깨고 어, 다음 어, 이 상승 채널에 어, 하단부까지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의 이십 점 팔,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점 오 정도의 리플의 가격이 어, 이 정도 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더 빠진다고 하면 거기가 매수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어, 일단 매수 자리고, 일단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왔다 해도 어, 결국에 이 큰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에 어, 냈을 때에 추가적인 어, 어떤 상승을 보려면 어, 큰 이제 주봉에서, 주봉에서 이, 어, 이 추세선을, 어, 주봉에서도 보시면은 이 상승, 어, 급등 이후에 이런 식으로 기울기 감소하면서 결국에 지금, 어, 마지막 상승 추세선, 상승 채널 안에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계속 상승을 시켰지만 결국에, 음, 이 저항 라인에 막히는, 막히면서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에 다시 이 상승 채널 만들면서 다시 위로 뚫지 못하는 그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음, 이 구간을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두 번의 저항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은 나왔지만 결국에 이 큰, 음, 일봉에서의 이런 추세를 만든 이후에 다시, 어, 이 상승 채널, 어, 상승 기울기 감소시킴, 큰 상승 채널, 어, 이 기울기 감소시키면서 결국 저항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음, 저는 계속 하락 관점이고, 결국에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저는 하락장에 이제 시작으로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하락장으로 들어가더라도 일단 비트와 리플이 결국에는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하락을 하면서 반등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어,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하락장으로 가더라도 이런 식의, 음, 추세선, 어, 상승 채널 기울기를 감소시키면서 이런 큰 기울기를 감소시키면서 채널을 감소시키면서 그 다음에 이런 식의 반등이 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리플 또한, 어, 이 상승 채널 반, 다음 상승 채널까지 빠지면서 그 구간에서 반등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음, 하락장의 시작으로 보고 있긴 한데, 일단 보시게 되면은 이전 비트, 어, 비트 상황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일단 그 하락의, 어, 이 상승, 어, 상승의 끝에, 어, 끝에 이제 하락장의 시작을 보기, 보시게 되면은 음, 이 구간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던 부분, 어, 반등이 나왔던 부분, 어, 뭐 십이 퍼센트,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사십 퍼센트, 크게는 뭐 저점에서 사십 퍼센트 가량도 이렇게 나오는, 어, 그래서 지금도 이 작은, 작은 상승, 어, 큰 상승을 만들어냈지만 이 구간에 비해서는 작지만 결국에는 큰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음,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어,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어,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작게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구간이 이 상승 추세, 어, 이 하락장의 시작에, 어, 먹을 수 있는 구간을 제가 지금 두가, 두 구간을 지금, 어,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이 상승 추세선, 어, 상승 추세선, 음, 상승 추세선 이탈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왔고, 다음 상승 추세선, 다음 상승 추세선, 어, 보시게 되면은 제 관점은 일단, 어, 여기서, 어, 지지가 나온다고 하면은 반등, 어, 이 구간까지는 반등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어, 그리고, 음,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어, 많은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지지를 받는지 일단 보셔야 되고요. 어, 리플 또한, 리플 또한, 어, 리플 또한 이 구간에서 어, 이 이탈했던 부분까지 어, 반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두 번째 이제 하락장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두, 방금 두 가지 두 구간의 매수 구간을 생각한다 말씀드렸는데, 이 큰, 어, 이 큰 상승 채널이 만약 이탈이 나오게 된다 하면 이탈 이후에, 이탈 이후에 이 상승 채널 크기만큼 어, 뭐 삼십팔 퍼센트, 어, 삼십팔 퍼센트 가량 밑으로 하락이 나오면 삼십팔 퍼센트 가량, 어, 사십 퍼센트, 어, 영 점 이 달러 부분이 되겠네요. 그 구간이 또 매수 자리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구간을 생각하고 있고, 비트 또한, 어, 비트 또한 그렇게 되면은 어, 반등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반등 구간 이후에 이탈 이후에 이탈하고 나서 이 추세선에 대한 또 되돌림이 나오겠죠. 어, 되돌림을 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제 관점은 일단은 어, 그 구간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되돌림까지. 그 이후에 어, 좀 지, 지독한 하락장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하락장 시작에는 두 구간, 제가 생각하는 두 구간을 좀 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어, 일단 막연하게 일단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관점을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계속 제가 어, 매일 이제 영상 찍어 올려드리면서 어, 그런 구간이 나오면은 계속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오후 분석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